안녕하세요, 김줄스예요. 오늘은 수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저는 수십 년간 버려진 땅이었던 가물치 연못을 가꾸면서 2000그루가 넘는 나무를 심었는데요. 수많은 나무들 중 가장 애지중지하고 열심히 키웠던 게 바로 요 수국입니다. 저는 원래 움직이는 동물들을 좋아했지 꽃은 별로였거든요. 근데 무인도를 촬영 갔을 때 거제도에 잘못 들어갔다가 산을 꽉 채우게 만개했던 수국을 보고 수국에 빠지게 됐습니다. 죽이죠? 그렇게 한번 잘못 빠졌다가 수국도 300그루가 넘게 심게 되었습니다. 식물들은 그냥 심어두면 알아서 자라는 줄 알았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애지중지하면서 3년을 키웠습니다. 덕분에 올해에는 여기저기서 다양한 수국꽃을 즐길 수가 있게 됐습니다. 다들 잘 아시다시피 수국은 계속해서 개량이 돼 나가면서 여러 가지 품종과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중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macrophylla 원예 수국이에요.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면 홍천처럼 추운 지역에서는 요 녀석들 월동 준비를 빡세게 해야 됩니다. 제 경우엔 왕겨로 덮은 부분에서만 새싹이 나왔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모두 다 죽었어요. 물론 가지만 죽는 것이지 뿌리는 살아있어서 더 튼튼해진 뿌리는 작년보다 더 많은 가지를 만들게 됩니다. 저는 왕겨로 20cm 멀칭을 했지만 왕겨로 덮인 부분에서만 새싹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에는 부직포와 낙엽으로 멀칭을 다시 시도해 볼 겁니다. 올해 런어웨이 브라이드에서는 가지 월동에 성공하긴 했습니다. 이 녀석들은 작년에 소량을 심어놨었는데 올해 영하 27도를 견디고 가지에서도 새싹이 나더라고요. 두 번째로는 이 녀석들은 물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. 지금 가지를 보셔도 물이 꽉꽉 차있는 게 느껴지죠? 그렇기 때문에 양지에 심으시면 1년 내내 물만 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저는 그러고 있습니다. 수국은 워낙 유명한 식물이라 꺾꽂이나 가지치기, 그리고 꽃의 색깔 이런 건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먼저 겪었던 일이라서 혹여나 실수하지 않으시도록 말씀을 드립니다. 현재 영상에 나오고 있는 수국, 런어웨이 브라이드, 그러니까 월동이 됐던 요 녀석들, 그리고 제가 3년 전에 심었던 앤들레스썸머 블룸스트러크 공동구매를 실시합니다. 사실 식물이나 공산품이나 이런저런 공동구매 요청은 많이 들어옵니다.
근데 여태까지 공동구매를 하지 않았던 건 제가 식물에 대해 조금 더 잘 알고 요 녀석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많이 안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무조건 싸게 파는 게 능사는 아니니까요. 런어웨이 브라이드는 4만원 상품에서 7,000원 할인, 블룸스트러크는 12,000원 상품에서 2,000원 할인입니다. 수국을 심을 때에는 양지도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반양지를 추천드립니다. 저는 이게 취미이자 일이니까 물 주고 있는 거지, 어우, 이거 물 주다가 하루 다 갑니다. 아니면 애초에 이렇게 풀이 무성한 곳에 심는 것도 팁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이 녀석 전국에서 가장 춥다는 홍천에서도 버텼는데 아마 웬만한 곳에서는 다 버틸 듯 합니다. 이 녀석들은 베란다의 화분에서도 충분히 키울 수가 있고요. 화분은 15에서 20cm 정도를 준비하신 이후에 저처럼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 지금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식재 초기에 물을 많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블룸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농가에서 가지를 엄청 튼튼하게 키우셔서 받으실 때 가지치기를 한번 하시거나 삽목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저는 여기에 날씨가 워낙 들쭉날쭉해서 삽목의 온도 관리에 모두 다 실패하고 올해부터는 휘무지를 하고 있습니다. 휘무지하거나 삽목하기 딱 좋은 크기죠. 아, 그리고 꽃이 있는 경우에는 꽃대를 자르시면 꽃을 한 번 더 보실 수도 있습니다. 판매 수익금은 모두 다 가물치 연못에 나무를 심는 데 사용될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김줄스였어요. 뿅.